가수 강문경, 예, 행사장 뒤에서요, 공연장 뒤에서 순서 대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심심한지 사탕을 입에 물고 춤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귀엽죠? 가수 강문경, 멋짐이 아주 뿜뿜거리고요. 여유 있고 강문경 가수 정말 대박입니다. 뭘 해도 이렇게 이쁠까요? 네. 항상 묵뚝뚝한 표정을 짓고 있지만은요, 속으로는 정말 따뜻하고 아주 귀여운 면이 많은 그런 가수죠. 항상 팬들에게 먼저 다가와서 인사를 해주고 웃는 얼굴로 보여주십니다. 우승은 따놓은 당상이죠. 예, 현역가왕 당연히 1등으로 마무리를 질 겁니다. 정말 끼쟁이와 애교쟁이고 강문경의 속마음은 매력이 아주 철철 넘칩니다. 정말 대단하죠? 강문경 가수 이렇게 귀엽게 춤을 추고 있는 모습 우리 팬들이 보면 얼마나 좋아라 할까요? 정말 잘생겼고요. 왜 이제야 나타나셨을까요? 귀엽고 순수하고 열정이 넘치는 가창력 지존 강문경, 무대 뒤에서 뭘 하는지 봤더니 이렇게 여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가수 강문경 사탕 맛있게 드시고요. 아주 색깔 있는 남자, 모든 색이 다 잘 어울리는 찰떡궁합 강문경입니다.